더 우리 가정단위도 드리는 하나님의 제물을 할 수 있는 삶, 하나님 자비를 주신 주의 목적의 수의 뭐가 우리도 모르지만 주께 전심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늘로 상달될 수 있는 귀한 예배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하지 못한 사랑하는 성도들 그 처소에서 하나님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오늘 예배의 거룩한 복된 주간 그 거룩한 처소에서도 지켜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깊은 은혜와 평강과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전염병이 이제 막바지에 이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런 고난의 이 큰 터널을 통과할 때마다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의 교만함이 꺾이게 하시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만심이 꺾이게 하셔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 한 머리카락 하나도 검게 희게할 수 없는 그러한 나약하고 미미한 존재인 것을 우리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온유하심과 광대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앞에 날마다 겸손히 저희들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명이 있는 동안에 우리의 힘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에게 다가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필요로 하는 이웃들의 중보자가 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생명이 거두는 그날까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다가는 귀한 저희 주은혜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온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배드리는 교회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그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입니다. 누가복음 7장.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7장.
36에서 50절입니다. 누가복음 7장 36에서 50절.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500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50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우리 49, 50절 함께 봉독합니다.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한 여인의 변화입니다. 한 여인의 변화. 사람이 살아가면서 변하게 됩니다. 변해요. 긍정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부정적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나쁜 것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좋은 것일수록 힘써 가르치고 자기 몸의 습관이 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는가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 여인이 어떤 작은 도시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어쩌다 보니 몸을 파는 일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연하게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또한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주님을 보고 듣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그분에 대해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여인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죄악된 삶에서 벗어나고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 즈음에 예수님은 그 여인이 사는 작은 마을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바리새인 집에 식사 초대를 받았다는 말을 그 여인이 들었습니다. 이 본문 36절에 보면 바리새인들 중에 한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자기 집 식사에 초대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들어가서 식탁에 앉았습니다. 예수님이 소파 겸 침대와 같은 긴 의자에 비스듬히 기대 앉으셨습니다. 거의 옆으로 누운 자세였습니다. 아마 이거는 로마, 그 당시 로마 식민지였잖아요. 유대 땅이 다 로마 제국 문화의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영화에 보면 그 코바디스라든가 또 벤허 이런 영화 보면 그 로마 제국에 이렇게 높은 사람들이 이렇게 뭐 먹을 때 약간 기대서 이렇게 침대처럼 기대서 먹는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시몬이 예수님을 자기 집 식사에 초대한 이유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과 행동에 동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따라서 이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한 것은 아마 예수님을 덫에 어떤 함정에 걸리게 하거나 또 무엇인가 흠을 잡기 위해서 예수님을 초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소도시에서 죄악된 삶을 살아온 이 한 여인 창녀가 예수님의 설교를 들은 후에 회개하고 새 삶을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런 새로운 결심으로 지내는 중에 예수님이 그 마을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음식을 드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향유가 담긴 그 옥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옥합은 우리로 생각하면 어떤 예쁜 항아리 같은 걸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작은 항아리. 그녀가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음식을 먹는 자리에 자신을 드러내는 데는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거기 바리새인 집에 모인 모든 사람이 그녀가 창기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님께 무엇인가 은혜 갚는 일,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울면서 예수님의 뒤에서 그의 발 곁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는 주님의 발에 자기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어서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두 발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두 발에 키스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한 그 바리새인 시몬이 이것을 보고 혼자 말했습니다. 아마 중흥을 거렸다 또는 생각을 했던 거죠. 이 사람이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고 있는 이 여인이 어떤 여자인지, 그녀가 죄인인지 창기인지 알 텐데, 이렇게 혼자 말한 거죠. 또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과 그녀가, 그 여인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죄인들을 경멸했어요. 바리새인들은 죄인들을 경멸했습니다. 그 바리새인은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주님의 은혜를 알 수가 없죠. 그런데 그 여인은 자기가 죄인임을 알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이 시몬의 생각을, 바리새인 시몬의 생각을 아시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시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 말씀하시지요, 선생님. 두 사람이 어떤 이에게서 돈을 빌렸어요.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의 빚을 졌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졌습니다. 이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값이죠. 500데나리온 빚졌다는 이야기는 그 500일, 약 2년치를 빚을 진 거죠. 노동자 품삯 한 2년치를 빚을 진 거예요. 50데나리온은 한 두 달치, 노동자 품삯 한 두 달치를 빚을 졌어요. 근데 두 사람 다 빚 갚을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돈을 빌려준 주인이 두 사람의 돈을 다 탕감해 주었습니다. 자, 그들 중에 누가 더 그 주인을 사랑할까요? 시몬이 대답했습니다. 더 큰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겠지요. 당신이 잘 판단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그 여인을 주목하여 보면서 바리새인 시몬에게 말했습니다. 이 여인을 보세요. 내가 당신 집에 왔을 때 당신은 내게 발 씻을 물을 주지 않았어요. 이 발 씻을 물을 내준다는 것은 자기 집에 온 손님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요 접대 관례였지만 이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도 드리지 않고 홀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해서 자기 집에 식사를 초대했다기보다는 이 바리새인 시몬은 뭔가 예수님을 떠보고 함정에 빠뜨리고 뭔가 흠을 잡기 위해서 자기 집에 들어오도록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여인은 나의 발을 자기 눈물로 적셨다고. 그리고 그녀의 눈물을 한없이 나의 두 발에 떨구었어.
사람은 아무 때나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슬픔이 밀려올 때 울게 됩니다. 혹은 기쁨이 느껴질 때, 혹은 감격과 감동이 가슴을 벅차게 할 때 사람은 눈물을 흘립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발 아래 꿇어 앉았을 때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한없이 한없이 쏟아졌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과거의 삶의 기억이 마치 어떤 영화의 장면들처럼 그녀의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습니다. 가난하고 살기 어려워서 창기로 몸을 파는 일에까지 내몰렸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이용하고 유린하고 놀이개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그녀를 멸시하고 말도 걸지 않고 사람으로 상대해주지 않았습니다. 온갖 서름과 회한과 가슴 벅찬 뜨거운 어떤 것들이 가슴 속에 파도처럼 솟구쳤습니다. 사람은 아무한테나 붙들고 자기 속사정을 하소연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아무나 붙들고 마음껏 울지 않습니다. 그 여인은 일생에 단 한 번 마음껏 한없이 한없이 울어도 되는 그분을 만났습니다. 창기인 신분으로 감히 그분의 발을 만지는 감격에 몸을 떨고 온몸으로 감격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절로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계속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머리카락이 좀 길었겠죠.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습니다. 당신은 내게 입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들어왔을 때 그녀는 나의 두 발에 입맞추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아기가, 여러분이나 제가 경험하는 것처럼 아기가 예쁘고 사랑스러울 때 숨이 멎을 만큼 계속 연거푸 이렇게 뽀뽀를 하게 됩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너무나 고맙고 한없이 사랑스러웠습니다. 자신의 어둡고 절망적인 인생에 빛과 희망을 준 그분이 고맙고 또 고마웠습니다. 당신은 내 머리 위에 기름을 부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내 두 발에 기름을 부어주었습니다. 그녀 역시도 예수님의 머리 위에 그 향유를 부을 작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감히 서서 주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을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의 발 아래 꿇어 앉았습니다. 이 사람의 신체 부위에서 가장 낮아짐의 상징인 것이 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발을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머리가 아닌 그 두 발에 향유를 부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당신에게 말하지요. 그녀의 많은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많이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자는 적게 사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죄 용서의 간격을 아는 사람의 모습이 무엇인지 이 여인은 본보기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천 년이 흐른 지금도 우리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의 사함을 받았으니, 그녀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네 죄가 용서받았다. 다른 참석자들이 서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길래 죄도 용서하는가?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평안히 가라. 그녀는 하나님의 평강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랜 세월에 걸쳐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대로 이 땅의 구속자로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1장 7, 9절에 보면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바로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에게 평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평강 혹은 이 평화는 모든 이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에게 이 평강, 평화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즐거움의 대상이 된 이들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로마 제국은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를 경험했습니다. 군사적인 힘에 의해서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 누리는 외적인 평화, 이게 팍스 로마나 했습니다. 그래서 한때 현대에 팍스 아메리카나란 말도 있었죠. 아메리카의 평화. 그 미국이 세계의 경찰 노릇을 할 때, 근데 이제 미국이 그 세계의 경찰 노릇을 할 만한 힘이 없어진 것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어떤 물리적인 힘에 의한 평화는 굉장히 일시적입니다. 또 상대적이고 상황이나 조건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렸던 천사들은 더 깊고 더 지속되는 평화를 선포했습니다. 구주 우리 주님 그리스도에 의해서 가능해지는 마음과 영혼의 평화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11절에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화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그 평강은 하나님의 은총이 머무는 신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평화를 누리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그리스도는 그의 제자들에게 평강을 약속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자동차를 새 차를 사면 얻는 기쁨과 평안은 약 한 달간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돈으로 얻는 평안은 그 돈이 사라지면 함께 없어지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은 환경이나 조건에 요동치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얻고 누리려면 새로운 주님이 주시는 질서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질서 속에 들어가는 길은 갈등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4절에 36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와 사탄 마귀가 잡고 있는 그 질서 사이에 충돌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갈등과 불화가 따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걸 넘어서야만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 안에 들어오고 또 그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창녀는 주님 안에서 새 삶을 살기 위해서 몸을 파는 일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일이 막막해질 수 있었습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찾는 것은 그녀에게 어려운 일이고 고통스러운 경험이었습니다. 뭔가 다른 직업을 익혀야 되는 것이죠. 다른 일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질서, 하나님 나라 안의 질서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는 것은 사탄과 사탄의 일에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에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냐. 그래서 우리가 세상도 만족하고 세상 사람도 만족하고 하나님도 만족하고 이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랬죠. 이게 이제 삶의 우선순위, 삶의 주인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 우리는 주인을 택해야만 하고 주인이 원하는 질서 속으로 들어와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질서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른 것들과 때로는 갈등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걸 감수해야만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속에 들어오는 것이죠. 육신의 정욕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시고 다스리는 새로운 질서 안에서 주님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것은 때로는 모험이고 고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 속으로 들어가고 그것도 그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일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또 좁은 길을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그것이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 안에서 성부, 성자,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참으로 죄인으로 살아가는 그 여인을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그 여인의 마음 문을 두드려 주시고 그 여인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켜 주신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리가 갈등하고 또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가 순간순간 날마다 이러한 결단과 선택이 항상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고 항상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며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주은혜교회 성도님들과 자녀들, 자손들을 붙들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